반갑습니다. 수학 강사 박현수입니다. 오늘은 천재적 아이디어 수2에서 두 번째 아이디어, 존재하냐 안 하냐를 물어볼 때는 정의를 떠올리래요. 너무나도 당연한 건데 학생들은 당연하지가 않아. 이거죠? Fx는 x가 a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얘를 만족시켜야 돼요. 봤을 때 알죠? 근데 왜 문제 풀 땐 접목을 안 해요? 라는 게 포인트인데, 야, 1에서 x가 1에서 극한값 존재해요 안 해요? 당연히 하겠지. 근데 대답 못하는 애들은 이거 잘 보세요. 자, 야, x가 1에서 극한값 존재하냐고 물었지. 그러면 너는 이 정의를 쓰라고. Fx는 x가 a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얘가 성립해야 되잖아. 즉 x가 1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얘랑 얘랑이 같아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한번 잘 보세요. 1 플러스라는 거는 1번 아이디어에서 했겠지만 1 플러스 1보다 살짝 오른쪽에서 읽어주는 y값 1이지. 1 마이너스 1보다 살짝 왼쪽에서 읽어주는 y값 1이지. 그러면 1은 1이네? 같네? 그러면 1에서 극한값이 존재하고요. 만약에 달랐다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았을 거예요. 이게 가장 기본인데 이것도 생각보다 애들이 많이 틀려. 자, 그럼 얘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지금 보시면 fx랑 gx랑 이렇게 돼 있는데 fx 곱하기 gx는 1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냐라고 물었죠. 존재하냐고 물었어요. 아, 그때 눈대중으로 어? 불연속이네? 뭐 있네? 연속인가? 찍지 마시고요. 어떻게 하라고요? 존재하냐고 물었으면 정말로 정의를 쓰세요. 우리가 존재 정의 기억나죠? Fx가 x는 a에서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함은 이거였었거든요.
괜찮아요? 이 fx 대신에 식이 이렇게 적힌 것 뿐이에요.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fx가 아니고 덩어리처럼 gx라고 적혀 있는 것 뿐이에요. 이 부분이 fx가 아니고 fx 곱하기 gx라고 적힌 것 뿐이라고. 정의에 그대로 쏙 집어넣으시면 돼요. 아, 그 다음에 1에서 연속이냐고 물었으니까 xa에서가 아니고 1에서 극한값 존재하냐고 물었으니까 연속 아니고 극한값 1에서. 그러면 하나씩 해보자고요. 1 플러스일 때, 아, fx부터 봅시다. 1보다 살짝 클 때 y값은 1이네. 오케이, 얘는 1이에요. 곱하기 gx 1 플러스일 때 gx, gx에서 1보다 살짝 위로 갔을 때 y값 얼마예요? y값 0이죠? 0. 그래서 1 곱하기 0은 0. 1 마이너스일 때 fx, 1보다 살짝 작을 때 읽어주는 y값 2. 이거 읽는 거 1번 아이디어에서 했었죠? 그 다음에 1 왼쪽일 때 1보다 살짝 작을 때 y값, 1보다 살짝 작을 때 y값, 살짝 작을 때 y값 0이죠. 0. 그래서 0. 0은 0이네? 아, fx 곱하기 gx는 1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는구나. 눈대중으로 가지 마시고요. 존재하냐 안 하냐고 물어보시면 배운 그 정의를 그대로 적어주시면 돼요. 만약에 gx가 x가 1에서 극한값 존재하냐고 물어보면 어떻게? 똑같이 이제 limit 이 부분에 이 덩어리를 적어주시면 된다라고요. 아, 이거 왠지 잘릴 것 같은데 안 잘리기를 바라면서 적어봅시다. 오케이, 한 번만 해봅시다. 1 플러스일 때 fx 1 플러스일 때 1 더하기 1 플러스일 때 이 값 얼마예요? 1보다 살짝 클 때 y값 0, 즉 1이 되죠. 아, 여기 가렸을 것 같은데 일단 합니다. 1 마이너스일 때 fx는 1보다 살짝 작을 때 2죠. 더하기 1보다 살짝 작을 때 0이죠. 2. 같아요? 안 같아요? 안 같죠? 그러면 아, fx 더하기 gx는 1일 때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즉 존재하냐를 물어보면 정의를 꼭 써주세요. 이거 적는 게 귀찮아서 많이 틀리더라고요. 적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아이디어 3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